일 년 만에 강등권에서 우승 경쟁. 예, 이거
이야,
이게 뭐
거의 웹소설입니다 이제.
진짜.
그런
<laughs> 다시 태어
그 누구도 예상 못한.
아니 영화 아니야 영화.
강등권이었던 내가 다시 태어나니
그러니까.
그니까 현, 그
우승 경쟁 뭐 이런. <laughs>
현실 세계에서 강릉군이었던 내가
일 년 전에 돌아가서 강원 우승에 베팅하면 얼마 받을까?
그치 그치.
라는 그 생각을 해봐야
그러니까 약간
아, 진짜 대박이다.
돼요. 그거 아, 강원 이 등에.
만약에
그거잖아. 레스터 우승에 얼마 걸래 이런 느낌이잖아.
맞아요, 맞아.
음.
그치 그 그런 그러니까 뭐 그런 게 있었으면은 진짜 이 위도 사실
강원 준우승 배당 얼마 했을까요?
주교수 음해.
약간 약간 그거죠.
<laughs> 주교수 음해.
이제 묵혀두는 거죠. 이제 한 만 원 넣어두고 이제 팬심으로 만 원
네.
네.
넣어둔 다음에 에휴 되겠어 하고 했는데 갑자기 이제 아 배당률이 좀 많이 셌을 것 같은.
아, 그러면 그럼 그럼 솔직히 주 교수님 시즌 전에 몇 등 할 거라 생각했어요?
그치.
솔직하게.
강등권만 피해서.
아, 그리고 그 예, 예상이 다 대부분이 그랬으니까.
<laughs> 그리고 이게 어, 그러니까 일단 뭐 이따도 얘기하겠지만 겨울 이적 시장에 저희가 그렇게 막 호평받을 정도의 그런 데는
그렇죠.
음.
아니었어요.
음.
예, 그쵸.
그러니까 사실 아 그리고 윤정환 감독의 이제 저거를 좀 의심을 했죠. <laughs> 음, 의심을 지웠는데
하지만 의심을 지웠는데 감독님도 지워졌다.
할 수밖에 없었다 근데.
아, 다 없어졌어요.
음.
<laughs>
없어.
아, 강원이 대항전 못 가는 딱 하나의 경우의 수가 있어요. 광주 아챔 우승, 전북이 아로파 우승
광주가 아침에 우승하고
그쵸. 예.
하면은 이제 <laughs>
그 경우는 아마 못.
근데 근데 거피셜이죠.
말이 안 되지?
거 쉽지 않을 거고 사실 음,
그래서 거피셜이라 적어놨습니다. 예.
그게 일어나면 사실 잘못된 거예요.
그쵸.
아, 근데 사실 이것도 말이 안 되긴 했는데 우리
어.
어, 그러니까
그 작년 시점에서
음,
이상해요. 예. 근데 그래서 뭐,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함부로 말을 못 하겠지만 거피셜이다.
아니 뭐 거의 뭐 가는 건 확정이니까.
사실 음,
자, 아까도 말했던 감독상과 영플레이어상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없어졌습니다.
네, 없어졌습니다.
<laughs> 예, 받자마자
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있었는데 며칠 만에 사라졌어요.
없었습니다.
예.
저러면 아챔트 포항이요.
아, 근데 자꾸 무서운 소리를 해요. 우리가 강등권 있다, 상스 올라왔다, 강등권 있다, 여기 올라왔거든요.
그쵸, 그쵸.
내년에 강등권이냐고 지금 누가 이러는데 아니에요.
어. 아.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거 그건 모르죠, 사실.
아직 안 돼. 모르는. 아이 기다려봐.
모르죠.
아니에요.
<laughs>
즐기시게 냅둬.
아니에요. 어.
예, 아, 근데 확실한 거는 이제 원래 주교수가 나왔을 때 약간 화내고 이제
그래.
어.
강원에서 쓴소리 한 마디씩 해주고 한 번씩 해주는 게 원래 메인 캐릭터였는데 어, 약간
그러기엔 너무 잘 이겼어.
아, 근데
어 너무 잘했다.
<laughs> 너무 잘
예.
올해는 뭐라고
이겼어.
맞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맞아. 올해
그쵸.
그래.
너무 너무 제일 잘하는 K리그 팀 중에
음.
아 가장 이제 의외의 성적, 가장
원탑이니까 사실. 음.
음.
이제
음.
기대 이상의 성적을 냈죠.
기대 이상의 성적을 거뒀던 팀이다 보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로 마무리 강원은 해보고 네. 하나 둘 셋. 자 에이플 에이플 여기는
보이나?
보여요?
평가 거부. <laughs>
뭐라고 적어놨나 지금? 강원도 좀 난 이 에이플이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도 에이플 줬어요.
예, 예.
에이플이긴 합니다 이제.
아,
에이플이 아 근데 이게 안 줄 순 없어. 이 등
아 당연히 안 줄 수는 없죠.
그치 그치.
했잖아.
그럼 그럼
예.
그치.
그럼.
아니 이 솔직히 말해서 윤정환을 에이플을 안 주면은
S야 S.
맞아. 안 돼.
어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이제 S 아 이제 저도 고민해서 S 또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음.
우승은 아니라서.
이제 저희의 끝이 안 좋았기 때문에 <laughs> 아니 뭐 그래 그렇게 안 좋진 않았어요.
아,
그래.
근데 이게 질질이 하잖아 좀.
맞아.
음.
사라지셨으니까. 그러니까 원래 안
맞아 맞아.
어,
사라지셨으면은 S를 줄 의향이 있었다?
어, S도 고민을 했습니다.
어, 근데 사라지셨으니.
근데 뭐 어쩔 수 없잖아. 뭐 내년이 그려지지가 않는데
<laughs> 그쵸.
없어졌어.
어, 그림을 그린 사람이 없어졌으니까.
S를 줄 수가 없잖아. 어.
그래서 A 플러스, 아무리 마지막에 나갔다고 할지언정 A 플러스.
음.
자, 저기 뭐 단장에 대한 평가는?
어 해드려도 될까요?
아, 네.
잠시만.
어 해주세요. 예.
네, 자.
김병지 대표이사에 대한 평가.
아유, 아이고.
어, 내가 볼록 나온
오.
네, D입니다.
D입니다.
뭐 입만 좀.
어떤 것 때문에?
아, 그래도 D까지야?
아, 이거 아니 제가 좀 그런데 어 유튜브에서 라이브 방송 좀 안
라방 금지?
인정 인정.
그게 옛날에는 처음에는 좀 신선했거든요.
어.
맞아요.
근데 이게 너무 자주
아,
어.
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맞아 맞아 맞아.
과해?
<laughs>
네,
그걸로
다 해.
과해요.
그걸로 지금 양 그 선수의 양민혁 선수한테도 그게 있고 저 그래 로하노야 너 속았어 그거랑 사실 그 윤정환 감독 재계약 얘기 나올 때도 그때 막 예, 자꾸 입을 아 이렇게 말해도 되나 입을 터는 거 있잖아요.
어, 그쵸. 예.
난 그게 어,
주둥이라고 안 한 거 어디예요? 그래서 이제 어, 주교수의 이제 한 줄 평은 일단 입만 막았으면 어디까지 줄 수 있나요, 혹시?
어. 그래도 비.
음, 음.
어, B, 어, B.
오오오.
입만 막았으면 그치.
그러니까 입이 좀 많이 문제였다.
아, 저, 아니, 제가 싫어해요. 입을 함부로 놀리는 사람. <laughs>
근데 사실 저도 그 로마노 그 저격한 거를 보고 어 <laughs> 많이 이제 좀 아
좀 에바긴 했어요. 음.
아 이제 갈 때까지 갔다.
이게 이 이분이
어.
음.
그 많이 신났다.
얘가,
어 너무 신났어 너무
옛날에 유튜브를 하시다
음.
신났어.
보니까 그
어 너무 신났어.
그래.
감정을 아직
음, 그래. 그 유튜버로서의 자아와 대표이사로서의 자아를 좀 분리할 필요가 있지
음,
그쵸, 그치, 그치.
않을까.
음.
근데 이게 지금,
가끔
아니면 진짜 유튜버를 하던가 그냥.
어.
네, 그 김병지와 꽁병지의 그 본캐 부캐를 나눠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그 잡아먹힌 거야.
아직,
그치.
컨셉에.
아, 합체해야겠어 지금.
나 맞아 맞아.
어, 어.
그거는 본캐가 꽁병지인 거야.
하나, 둘, 셋. 자, 수앱 A 마이너스, 서울 B, 그 다음에 강원도 B, 그 다음에 울산은 C입니다.
A 마이너스.
자, 강원입니다. B 줬어요.
네, B를 줬는데요. 뭐 일단 양민혁 선수, 이상헌, 정한민, 아, 그러니까 양민혁, 이유현, 이상헌, 김강국, 이기혁. 아, 여긴 되게 좋잖아요.
예.
A 나올만 해요.
아, 당연하죠.
그리고 정한민 선수가 좀 아쉬웠어요. 좀 많이 못 보여줬어요.
예.
그리고 여기 안 써 있는데 혹시 아세요? 카미야라고?
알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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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안 썼구나.
<laughs> 알죠, 알죠. 들어는 봤죠. 예.
아.
에, 그래서 카미야 선수가
난 카미야 마킹도 봤어.
근데 처음에 그 그거 그건 줄 알았어. 얼굴 그 관상학적으로는 축신이었어.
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뭔가 해줄 줄
진짜로.
살짝 그, 아, 어, 누구지?
알았는데 이제 반년 만에 사라졌죠?
그래서 학점이 좀 학점이 좀
아, 졸라 짜대요 교수님.
아 근데 짠 게 아니야.
짜다라는 평가가 있는데,
이 정도면 후한 거 아닌가? <laughs>
그쵸. 그리고 이게 저때로 돌아가면은
카미야 그리고 칠 번 아니었어요?
맞아.
저, 에?
카미야 칠 번 아니었어요?
네, 그러니까
맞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기대를 얼마나 많이 저걸 했냐고.
네.
근데 저상 저때로 돌아가면은 강원은 저 영입들이 뭐 물음표가 달리는 게 몇 개 많았었어요, 사실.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기에서 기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선수는 솔직히 이기혁 선수
그다음에
그치, 그치.
정도?
이상원, 이상원도 부상
근데
이상헌 정도?
아니었으면 좀 괜찮으니까.
근데 이상헌도 맞아요.
이상원은 기대치가 그렇게 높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초반에.
그 다들 약간 좀 팀에서 입지가 불안한 선수들이 강원으로 좀 들어오는 저거라서
음, 음, 음.
자, 그,
어떤 생각이지 도대체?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그쵸, 그쵸.
그리고 사실 저희가 저때 그 작년 여름에 그 강등을 피하려고 브라질 애들을 대거 데려왔다가 돈이 없었을 거예요 아마 저때.
<laughs> 그쵸.
가브리엘도 엄청 비싸게 왔잖아요.
가브리엘도 막 데려오고 했었으니까.
음.
갑자기 빡치나요?
아, 그러니까
<laughs> 그치.
<laughs>
그 브라질 애들이 안 남았으니까.
그때 그때 그 브라질 애들 저때 갈레고도 있었고 <laughs> 웰링턴도 있었고, 그러니까 그 돈
오, 오.
아이.
받는 외국인 그 용병들이 너무 많았어. 그래서 아마
그렇네.
근데 당연히 선수라면 돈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너무 많이 받잖아요. 아니 하는 거에 비해서
<laughs> 아, 적당히
그냥
받는 게
받아야지.
적당히 막.
없잖아.
침착,
아.
아니
침착.
리턴이 없다고, 리턴이.
네, 확실히 주교수는 이 맛이다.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이 맛이다.
그러니까. 이 맛이다. 어.
자, 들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자, F, A, C, F. 강원입니다. 강원은 C를 줬어요.
네, C를 줬는데요. 아까 저기에 써있는 선수가 하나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하지치.
아, 맞아.
네.
아, 예.
아, 근데 저 그 봤는데 제가 본 적이 없어서 안 좋긴 했는데.
저도 본 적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사실
어, 그쵸, 그쵸, 그쵸.
하지치 몇 경기 나왔어요?
그 몰라요? 세 경기. 아니, 그러니까 뛰질
야, 그래도 세 경기나 나왔네.
야, 나오긴 했네.
<laughs> 우리 애국이
못해.
아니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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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치는 들어라도 봤는데 소타는 처음 들었어.
이십 분 뛰었어. <laughs>
나죠.
여기서.
아니, 진짜 그, 그 머리 다 까져가지고
<laughs>
예.
이십 분 뛰었어요, 이십 분.
그쵸.
<laughs>
아무튼 저희가 외국인 선수를 또 이제 정리를 하고 영입을 새로 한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야구가 나왔잖아 우리는. <laughs> 그래서 톱을 데려왔어.
그치. 나가.
코바라고 하지치하고. 근데
내가 뭐, 뭐 뭐예요? 스트라이커예요, 센터백이에요?
스트라이커, 아니,
스트라이커예요.
어, 어.
스트라이커예요.
그러니까 스트라이커를 데려온 거예요. 저희가 수비진은 사실 강투지 선수가 워낙 버티고 있어서 좀 보강을 좀
음.
강투지 김영빈 조합이 너무 잘해서.
음.
그쵸. 뭐 이기혁도 내리면
그래서
네.
됐었고.
괜찮았고 이제 뭐 신민아 같은 신예 선수들도 있었고 해서 저희가 공격을 좀 집중적으로 했었는데 그렇게 데리고 온 게 헬리, <laughs> 하지치,
아, 그쵸.
역.
코바체비치. 아, 나 진짜 어 뭐지 얘네는? 진짜, 진짜 뛰는 걸 볼 때마다 와.
아니, 근데 코바는, 초, 코바 김경민은 그래도 초반엔 잘했다고 생각해요.
아, 그러니까 나도 괜찮았다고 봤는데.
맞아요. 코바는 솔직히 뭘 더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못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초반에 골 좀 넣었잖아요.
그리고 김경민 선수 저희 에프씨 서울 팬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예.
뭐
진짜 일 년에 딱 한 번 터진다. 근데 그게 강원 가서 강원 가서
그래! 그날이 있었어.
그게
전북전이에요.
그게
전북전이지.
전북전이에요.
어.
전북전이었어.
예, 예.
<laughs> 그날 그날 난 그날 이후로 뭔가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끝에 갈수록 약간 폼이 촉촉 떨어지면서 조금 아쉬운 결과였다.
<laughs> 음.
그냥 네.
그래서 네, 전반적으로 후반기에 이제 저희가 보강을 했던 선수들이 후반기에 좀 제대로 활약을 못하지 않았나.
음.
그리고 조금 아쉬웠던 건 한국영 선수가 저희 팀을 떠났다는 거.
아, 그쵸.
아.
그죠.
감사합니다.
야.
예, 없었으면 될 뻔했습니다, 진짜로.
아니 나는 뛰라고 보내준 게 아니었던 것
<laughs>
근데
같은데.
아, 그러니까
진짜 토할 때까지 뛰었지.
어.
사실, 그러니까 한국 선수도 그 생각을 했을 거야. 아, 나 좀 뛰고 싶다.
음.
음.
여기나 뭐 강원에서 워낙 못 뛰었으니까. 그러니까 어, 그러면 가, 전북 정도 가면은 어느 정도는 뛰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그거 어느 정도가 거의 풀타임일 줄 몰랐지.
그죠. 아 그냥 계속 뛰시던데요.
어, 예.
음.
<laughs> 거의 네, 많이 마르셨던 것 같아요.
<laughs> 계속 있어. 어.
강원 에프씨의 최고와 최악의 순간입니다. 최고의 순간 저거 언젠가요?
저게 저게 포항이랑 마지막 경기.
네, 근데 마지막 경기인데 제가 뽑았던 최고의 순간은 양민혁 선수의 토트넘 영입 확정.
네. 음.
아.
그러니까 겸사겸사.
아,
음, 겸사겸사 그죠?
예.
어,
축제였어요. 그때 축제였어요. 좋았어요. 아니, 그러니까 토트넘에 우리 팀에서 토트넘을 간다고가 일단은
음.
역사상 최고의 아웃풋이지, 팀.
정말 쉽지 않았고 그리고 돈이 많잖아요.
음. 직행 그리고.
네.
음.
돈을 이만큼 받아왔는데 얼마나 행복할까.
그치. 근데 좀, 아, 뭐, 일 년만 본 게, 일 년만 볼 수밖에 없던 게 강원 팬들에게는 아쉽게 됐지만, 그래도 마무리를 또 골로
그래서 어, 어, 그쵸.
맞아요.
해주면서 인사 제대로 했어요, 강원
음.
그리고
팬들한테.
어, 그죠.
진짜 유이십이 선수가 그, 그렇게 어린 선수가 열한 골을 넣고 한다는 건
음,
아, 사실 영플레이어상은 받을 걸 확정이 됐었는데
완전 네. 네.
그죠.
마지막까지 그 본인의 그 공격 포인트 계속 쌓으니까 그냥
네.
그러니까 진짜.
양민혁은 베스트 십일이다.
근데 근데 완전 역대급인 게 옛날에 지동원 선수 막 전남에서 막 그런 얘기 들었을 때도 한 여섯 골?
음.
막 이랬고
맞아, 맞아.
아, 맞아요. 예.
그 지금 언급 불가능한 그 황모 씨도 <laughs>
그렇죠.
아,
성남에서 네 골 넣었을 때 막 역대급이다 뭐 이랬거든요.
옛날에 동국이 형도 처음에 등장했을 때 아마 양민혁보다 나이가 많았을 거예요, 아마.
네, 네, 네.
예.
박주영 선수도 열 골 안 됐던 걸로
맞아요. 그
예.
기억해요. 네, 처음
음.
정상빈도 안
볼 때. 네.
그러니까 저
됐고, 그러니까 진짜 열한 골에 지금 도움도 많잖아요.
음,
만 열여덟 살이요 또.
진짜로. 어,
그러니까.
그냥 진짜 역대급 선수가 강원에서 탄생을 했고 마지막까지도 또 마무리를
어, 맞아.
맞아요.
잘해줬고.
그래서 두 번째 최고의 순간으로 네, 준우승의 <laughs> 순간을 뽑았거든요.
아,
네.
마지막 경기 날 그날 잘했고, 음, 그날도 골 넣고 그걸로 이겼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행사하는데 아, 참 즐거웠어요.
근데 그때도 골 넣고. 음. 맞지.
아, 우리가 이렇게 시즌 끝나고 되게 행복한 거예요. 막.
<laughs>
그,
그러니까 다행이다가 아니라 행복하다가
그러니까, 일단, 그러니까
어,
나올 수 있다는 게.
일단 일단 십이월에 축구를 안 하고.
어,
그래.
어, 일단 안 하고.
일단 그, 그 저, 그 김포하고 할 때 이게 진짜 그걸 아, 숨을 돌린다 이런 기분 있잖아요.
그쵸.
음.
그런 느낌이 아니었고 그리고 사실 그 전에는 상스였지만 사실상 거의 그냥 육 위 확정으로 시작해서 끝났기 때문에 사실 재미는 없었어요.
그쵸, 그쵸, 그쵸.
맞아, 맞아.
그냥 그래 어 살았다 됐지 이러면.
살았다.
그리고 이미 사실 그때는 상스 가면 축구가 끝난 거야. 볼 게 더 없었어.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게 딱 끝나고 나서 와 하고 이제 그 준우승 확정이라고 전광판에 탁 뜨는데 사람들이 다 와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 준우승 확정을 좋아하는구나.
<laughs>
오.
야, 야, 잘한다.
야, 준호야!
울산에서 울산에서 불만하네.
와, 준호야! 와, 진짜.
역시 아, 한 번씩 해준다.
와, 아니, 가, 와.
역시 역시 탐돌이다 보니까 박자를
아,
아니, 진짜 간만에 형이랑 진짜 둘이, 둘이 막 너무 어이없어서 방금.
박자가 기가 막혀. 예. 아니 그
와, 나 진짜. 와, 와, 진짜. 와.
근데 생각지도 못,
예상치 못했어요.
아 놀래라.
어 예상치
아,
아, 진짜 최고다.
못했어.
나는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니까.
진짜 최고다, 최고.
아,
어.
와, 진짜.
어.
아씨 우승 많이 했다고 되게 꼽주네.
아, 근데, 어.
아야.
준우승 더 많이 했어.
지?
저거 왜 누끼 따놨어?
아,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사진이 많이 없어요, 일단.
아 웃긴다 되게.
가브리엘이. 가브리엘이 사진이 K리그 연맹에서 나온 게 뭔지 알아요? 그 술라카가 다리 잡고 있는 거. <laughs> 그것밖에 없어.
야, 그걸
아,
근데 그걸 그
넣었어야지.
그거 놓지.
뭔지 알아.
근데 근데 그거 넣으면 그거 넣으면 술라카밖에 안 보이거든.
아니,
아, 그건 그건 맞긴 해.
네.
그 가브리엘의 올해 최고 퍼포먼스였어요 그게.
아, 그치 그치.
술라카도 올해 최고 뽀뽀 그거잖아.
근데 뭔가 주 교수님이 저한테 보냈을 때 이 사진을 꼭 넣어야겠다 생각했어.
어.
웃기가 그냥 그냥 너무 뻔하게 웃겨 그냥.
아니 근데 씨.
아니,
아, 근데
아니 그냥 난 쟤랑 눈 마주치는 것 같아서 지금 기분이 좀 이상하거든요. 나 아무튼 그러니까 승천한 것 같잖아 쟤 되게.
아, 맞아요. 좀
자, 일단은 베스트 선수.
원래 황문기 꼽으셨는데, 음.
어 일단 네 황문기를 꼽으셨는데 꼽았는데 이제 물론 양민혁 선수도 빼놓긴 그렇지만 올해 양 황문기 선수의 포지션 변경이 정말 우리 팀에 큰 기여를 하지 않았나
음.
국대도 갔고
싶습니다.
음.
그죠? 국대도 갔고.
그걸로 인해
그러니까 신묘한 전술이에요. 미드필더를 윙백으로 쓰고 풀백으로 쓰고 풀백을 미- 미드필더로 쓰고
어, 그러니까 그래서
미드필더 샌드백으로 쓰고
근데 다 이, 다 이해도가 다,
어
어, 미드필더를 수비로 쓰고
다 되고.
음.
근데 다 성공했어.
근데 돼
어, 다 성공했어요.
성공.
이상해. 지들끼리 자리를 자꾸 바꾸는 건데 근데 거기에서 황문기 선수가 어쨌든 진짜 많이 해줬기 때문에 저희 팀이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최고. 음. 크로스가 너무 좋아.
음.
크로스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포르투갈에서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되게 세밀한 기술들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아, 근데 확실히 저 선수 공 잡았을 때 안정적이긴 해요.
어, 맞아.
그러니까 선수를 벗겨내는, 그러니까 상대 선수를 벗겨내는 거나 이런 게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자, 그다음 worst는 뭐 말하지 않겠습니다. 예.
아, 예, 뭐 없고 아니 쟤는 머리 탈색만 한다니까. 아니, 진짜로 맨날 이렇게 보다가
뭐라도 했네 그래도.
그러니까 플레이오프가 고점이었던 거지.
근데 근데 그거 알아요?
맞아.
저기 worst 했다가 강투지 빼고 모든 외국인 더도 이번 시즌 있었던 외국인 너도 다 될걸요?
맞아요. 봐봐.
예.
야고, 웰링턴, 갈레고,
갈레고.
<laughs>
<laughs> 가브리엘, 저희 누구냐,
예.
하지치.
헬리, 하지치, 코바체비치.
엘리. <laughs>
그래 코바, 아니 그래 코바 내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골은 넣었으니까.
어.
삼십삼 라운드에 피케이를 실축을 했어요.
근데 근데 모든 누굴 넣어도 저 사진을 못 이겨. 그냥 저
아니 저
그것도 맞긴 해.
저 배경과 저 사진.
아니 너무
그냥.
아, 그러니까
너무 극하지 않아?
아니 근데 뭐 곧 있으면 하늘로 올라갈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지금 어.
아니, 저거 약간 투명도 손 보면은 진짜 약간
그치.
어.
하늘 위에서 쳐다보고 있는 것 같, 그런
어.
그 그거 같지 않아요?
얼굴이야.
아내의 유혹 엔딩 있잖아요.
아.